네, 안녕하세요. 장프로입니다. 자, 오늘 퀀텀 한번 다뤄볼 텐데요. 자, 퀀텀 코인 지금 다른 유튜브 영상들 보시면은 반복적인 lockup 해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절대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보다 더 중요한 걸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자, 제가 긴급하게 퀀텀 세력으로부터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저점 진입 가격부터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확보했습니다. 자, 오늘 내용 정말 중요하고요. 자, 고점에 물려 계신 퀀텀 홀더분들 오늘 정보를 놓치시면 중요한 기회를 놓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요, 절대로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자, 정확한 정보로 움직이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가 크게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자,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자, 저에게 오늘 정확한 정보를 듣고서 안전하게 최저가 저점 진입하시면서 가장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에서 수익 챙기신 다음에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자, 퀀텀 세력은요, 절대 바보가 아닙니다. 절대로 개미를 태우고 최고 폭등, 최고 수익을 챙겨주지 않습니다. 자, 퀀텀 세력들 흔들면서 폭등을 줄 거고요. 자, 우리는 세력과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자, 퀀텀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은요, 자, 유튜브에서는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왜냐? 자, 요즘 보시면은 다른 유튜버분들 전부 lockup 해제 내용을 다루고 제 영상을 카피해서 올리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또한 저를 사칭해서 제 구독자님들께 연락을 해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악용 사례가 발생이 되어서 공식적인 이런 영상에서는 더 이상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피해를 방지하고자 하는 거니까 방법만 달라졌을 뿐이지, 자, 이전과 동일하게 금전 요구나 가입 권유 저는 일절 없으니 양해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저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아무 조건 없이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퀀텀 가장 싸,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저점 진입 가격부터 가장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드리겠습니다. 자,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 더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신중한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습니다. 자, 퀀텀 세력으로부터 긴급하게 속보받은 상황이라 두서없이 말씀드리는 점은 양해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공일공 칠사이칠 칠오오삼. 자, 옆 제 개인 번호고요. 자, 퀀텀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퀀텀 가장 싸게 진입할 수 있는 최저가 저점 진입 가격부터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가장 중요한 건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가장 크게 수익 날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인데요. 자, 알려드리는 매도가에서 제때 빠져나가지 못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가 크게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자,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로 욕심부리지 마시고요. 자, 제가 알려드리는 가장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도 목표 가격에서 수익 챙기신 다음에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자, 지금 퀀텀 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 손실폭이 너무나 크실 텐데요. 자, 제가 여러분들 손실된 시드 복구시킬 가능성이 높은 코인에 대한 정보도 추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한 번에 많은 좀, 좀 많은 수익을 만들고 싶다. 자, 아니면 손실이 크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더 집중하셔야 되고요. 자, 지금 손실 보셨던 거 전부 다 만회를 하고 한 번의 수익으로 바꿀 수 있는 정보를 제가 최대한 빠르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정책을 위한 가업입니다. 자, 처음엔 이 트럼프만 암호화폐 사업을 진행을 했는데, 자, 이제는 트럼프뿐만이 아니라 이 가족 전체가 암호화폐 사업에 뛰어들면서 사실상 이제는 가업이 되었고요. 자, 특히 최근 트럼프가의 암호화폐 사업이 다시 주목을 받는 이유가, 자, 바로 올해 상승장에 맞춰 총 사조 원 이상 가상화폐 사업에 투자를 한다고 밝혔는데, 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은 고문 역할로 자녀들이 하나둘씩 담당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자, 트럼프 자녀들이 담당하는 코인이 밝혀지게 되면은 항상 엄청난 급등을 보여왔는데, 자, 이십사 년 기준으로 에릭 트럼프, 수이, 온도 파이낸스, 자, 배런 트럼프, 아발란체, 체인링크 등 담당 코인들이 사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보여주면서 수많은 사람들의 졸업 코인으로도 이름을 올렸고요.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바로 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자, 트럼프의 장남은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고문으로도 활동 중이고, 자, 특히 트럼프 테크놀로지 미디어 그룹이 최대 주주로 단독 투자 및 의결권을 가지고 있는데, 아직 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의 담당 코인은 시장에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 주니어가 담당할 코인은 찌라시만 나와도 대폭등이 나올 거기 때문에 어떤 코인이 시장에서 나올지 주목을 하고 있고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슬슬 좀 느낌이 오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지금 이렇게 사실상 트럼프 다음으로 트럼프가의 사업을 주도하는 주니어 담당 코인이 시장에서 드디어 거론이 되었습니다. 자, 아는 사람들만 아는 내용이고요. 자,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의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들이 이렇게나 많은데, 이 주니어 코인이 나오면 정말 좀 말도 안 되는 폭등 랠리가 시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못해도 미국 자금들은 다 여기로 쏠릴 거고요. 자, 근데 우리가 당연히 기사가 나오고 나서 뒤늦게 진입을 하면 늦어버리겠죠. 자, 그래서 이 물량을 최대한 선점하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먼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의 담당 코인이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자, 트럼프 그룹이 사조 이상 투자 유치를 준비하는 상황에서 이 단독 투자 및 의결권을 가진 주니어가 담당하는 코인이기 때문에 찌라시가 터지자마자 정말 좀 말도 안 되는 폭등이 나올 수가 있어서 지금 빠르게 잡아 놓으셔야 되고요. 자, 저도 이 정보를 영상에서 그냥 다 시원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지금 영상에서 제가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최근 악성 업체에서 이런 정보를 악용하고 있다는 사례들이 빈번히 있어서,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칠사이칠에 칠오오삼, 자, 여기 제 개-, 개인 번호에다가 퀀텀이라고 딱 두 글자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직접 개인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악성 업체에서 이런 정보를 최근 악용한다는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저도 진짜 저희 구독자분들인지 아니면 악성 업체인지 확인을 하는 최소한의 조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당연히 저 장프로는 이런 정보를 대가로 유료를 요구한다던가 금전적인 요구하는 그런 짓들 일절 안하고 전부 다 무료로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받아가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이건, 이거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더 늦기 전에 받아가실 분들 빠르게 문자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